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제알통입니다. 오늘은 제가 딥스 관련된 질문도 좀 많이 해주셔가지고 딥스 관련된 것도 제가 한번 영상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딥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죠? 요렇게 이 밑으로 찍어 내려야 돼. 아랫가슴을 밑으로 찍어 내려야 된다고. 이거를 팔꿈치 각도에 따라서 또 틀린데 팔꿈치를 저는 너무 많이 모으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 많이 벌리지도 않고 너무 많이 모아버리면 약간 삼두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너무 과하게도 아니고 한 붙인 상태에서 한 살짝 요 정도 앞에서 봤을 때 삼각형 될 수 있도록 요 정도 만들어준 상태에서 이 상태로 밀어준다 보시면 돼요. 여기서 가만히 있는데도 나는 지금 아랫가슴에 힘을 줄 줄 알잖아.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랬냐? 아니겠죠. 그러니까 여기를 사용하는 법을 일단은 손으로 여러분들 이두근을 똑같아요. 이두근을 아래쪽으로 찍는 느낌. 어깨 이 상태에서 하지 말고 어깨를 내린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요런 느낌. 자, 어깨를 내린 상태에서 요런, 잠시만요. 자, 어깨를 든 상태에서는 아무래도 아래 가슴에 자극이 그렇게 많이 가지 않아요. 어깨를 들지 말고 어깨를 내린 상태에서. 그리고 저는 살짝 이런 느낌이에요. 어깨 살짝 앞쪽으로 내린 상태에서 앞쪽으로 이 상태에서 쭉 눌러줘요. 그럼 여기 보이시죠? 아랫가슴 힘이 들어온다고. 아랫가슴을 사용해서 하셔야지. 그럼 뭐 부상 위험이 많니 뭐 말씀들이 많은데 저는 이 운동 자체가 똑똑하게 하지 못한다면, 배우지 않고 한다면 부상을 당할 수밖에 없는 운동입니다. 모든 운동이 그렇듯이. 대신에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정석 자세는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거기에서 여러분들 각도를 찾아야 되고 여러분들의 자극점을 찾아야 돼요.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어떻게 해야지 힘이 들어가는지를 먼저 파악을 한 상태에서 딥스를 연습할 거예요. 딥스를 한 개도 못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의자를 사용할 거예요. 의자에 발을 대고 이 상태에서 일단은 가슴을 이빨 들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턱을 이빨 당기고 가슴을 이빨 들고, 지금 손목을 살짝 다쳤거든요. 그래서 좀 보조를 해서 할게요. 여기서 짜는 것도 중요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짰다가 찢어주는 거. 예. 자, 봐보세요. 여기서 올렸다. 아래 가슴으로 쭉 올렸어요. 이 상태에서 다시 내려갈 때는 가슴을 들어 올린 상태에서 쭉 늘려뜨린다 보시면 돼요. 이 상태가 돼야 되고요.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일단은 가슴에 힘 주는 법, 그 다음에 어깨를 내린 상태에서 내려주고, 그 상태에서 약간 너무 많이 벌리지 말고 이 상태에서 아래 가슴을 찍어 내린다는 느낌으로, 요 느낌으로 가야 돼요. 네. 오케이?